안녕하세요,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6월 4일이고 현재 시간 오후 2시입니다. 전남 구례에 있는 효곡 저수지를 오랜만에 찾았는데요. 봄에 이곳을 찾았을 때는 만수위여서 배스가 별다른 반응이 없었는데 이곳이 며칠 전부터 배수를 시작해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오늘 배스가 반응을 잘 해줄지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주말인데도 사람이 없는 걸 보면은 배스가 생각보다 안 나온 건지 아니면은 이곳 찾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서 그런지 낚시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전에 왔을 때는 이곳 포인트에 피딩하는 고기들도 많고 뭔가 즉각적인 반응이 있었는데 현재 시간이 애매해서 그런지 아직까지는 배스의 반응이 없습니다. 현재 바람이 상류 쪽에서 제방 쪽으로 불고 있는데요. 배스가 바람을 따라서 제방 쪽으로 내려간 건지 아직까지 상류에서는 별다른 반응이 없습니다. 왔어! 왔어요! 왔어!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요! 아우! 와, 방금 수몰나무 주변에 스베를 던졌을 때 한 4자 중반에 배스가 물어줬는데 아쉽게 놓쳐버렸네요. 바로 앞에 나무에 감기면서 제대로 랜딩을 하지 못했습니다. 상류 쪽에 배스가 없어서 직벽 쪽에 수몰나무를 한번 노려봤는데 수몰나무에서 배스가 물어줬었습니다. 현재 저수지 전체적으로 물이 굉장히 많이 빠져 있어서 보이지 않았던 수몰나무들이 전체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상류 쪽에서 낚시를 하다가 아까 수몰나무에서 한 마리 이후에 입질이 없어서 현재 포인트를 제방 쪽으로 이동을 해봤습니다. 제방 수심이 굉장히 깊기 때문에 평소에는 낚시를 잘 하지 않는데 현재 바람이 이쪽 제방 쪽으로 강하게 불고 있어서 배스도 이곳에 있을까 하고 한번 와봤습니다. 왔어요? 사이즈 좋아요. 제방 쪽에서 사이즈 좋은 배스가 한 마리 나와주네요. 오늘 수몰나무에서 한 마리 이후에 계속 반응이 없다가 이거 제방에서 4자 정도 되는 배스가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역시나 바람이 부는 쪽으로 배스가 나와 있었네요. 상류 쪽에서 또 왔어요. 이번에도 사이즈 괜찮아요.
배스가 제 쪽으로 지금 오고 있는데, 어우, 빠졌다. 아우, 빠져버렸네, 빠져버렸어. 이번에도 제방 사이드 쪽으로 한번 노려봤는데 배스가 바로 또 한 마리 물어줬습니다. 현재 이곳 효곡 저수지가 빠르게 배수가 되고 있어서 이 배스들이 얕은 곳보다는 제방과 같이 깊은 쪽에 있을 것 같습니다. 왔어! 이번에 작아요. 이번에는 제방 연안 쪽에서 또 한 마리가 나와줬습니다. 떴어요. 떴어. 이번에도 또 작아요. 원래는 이만한 사이즈의 배스들이 상류 쪽에서 잘 물어줬는데 배수가 많이 진행되다 보니까 짜치들도 다 하류 쪽으로 몰려온 것 같습니다. 왔어요. 이번에도 작은 사이즈의 배스가 하류 직벽 쪽에서 또 나와줬습니다. 현재 하류 직벽 수심이 굉장히 깊은 곳에 나와 있는데 배스들이 전체적으로 수심이 깊은 곳에 머물러 있는 것 같습니다. 좋았어요. 이번에도 작은 사이즈의 배스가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전에 왔을 때 이곳 수심이 최소 6, 7m 정도는 돼 보였는데 이렇게 깊은 곳에 지금 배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왔어요. 어우, 사이즈 좋아요. 이번에도 딱 4자 초반에 아주 까만 배스인데요. 직벽 구간에서 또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현재 상류 쪽에 낚시하시는 분이 4분 계시는데 상류 쪽에는 상황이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현재 제가 낚시하고 있는 곳 제방 바로 아래쪽이 수심이 굉장히 깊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곳에서 낚시를 하려는 분들은 아주 조심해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뭔가 두 번의 입질이 있었는데 왔어요! 왔어! 사이즈 좋아요! 와, 사이즈 좋아요. 와.
제방 쪽 샬로군을 노려봤는데 4자 정도 되는 배스가 또 나왔습니다. 왔어요. 이번에 떨어지자마자 또 사이즈는 아까와 비슷한 것 같은데요. 연안에 스핀 바이브가 떨어지자마자 또 바로 물어줬습니다. 힘 좋아요, 힘 좋아. 이번에도 4자. 이번에도 4자네요. 4자급의 배스가 또 한 마리 물어줬습니다. 현재 시간은 오후 4시고요. 반대쪽으로 쭉 치고 가면서 낚시를 해보면 배스가 더 나올 것 같긴 한데 아쉽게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